안녕하세요, 왕뚜입니다. 오늘은 익명님의 사연입니다. 친구가 제 가슴을 평가해요. 안녕하세요. 저는 5학년입니다. 저는 저의 절친과 수영장에 갔는데 다 놀고 샤워를 하러 갔어요. 샤워를 할 때 옷을 벗는데 갑자기 친구가 저에게 네 가슴 왜 이렇게 작냐? 네 클려면 멀었다 이래요. 그래서 저는 친구에게 내가 안 크고 싶어서 안 크겠냐? 이렇게 말했습니다. 그것도 한 번이 아닙니다. 학교에서도 네 브라 차냐고 안 한다고 하니까 에휴 이랬어요. 맨날 이 얘기만 한다니까요. 여러분들은 이 얘기를 들으면 어떤 기분이 드나요? 저도 그 기분 알아요. 브라를 안 차는 애들은 낄 수 없는 대화도 있어요. 제 친구 중에서 그런 친구가 있었어요. 당연히 기분 매우 나쁘죠. 성장이 느린 건데. 여러분들 댓글에다가 응원 댓글 달아주세요. 그럼 안녕.